안녕. 야랴. 어서 들어오세요. Hi. 어서 오세요, 여러분. 들어오세요. 안녕. 저는 방금 연습 끝나고 케이콘 연습했거든요. 그래서 연습 끝나고 퇴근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방금 내일 아침에도 일찍부터 스케줄이 있어서 간단하게 만두 시켰어요. 너무 배고프네요. 그래서 만두 먹고 자려고요. 저는 김치만두 좋아해요. 전 만두는 무조건 김치만두가 1등입니다. 저에게. 갈비만두도 맛있는데 그래서 최소 주문 금액 맞춰야 돼서 <laughs> 갈비만두도 시켰어요. 그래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? 말려놨다 내일 아침에 먹어야 되나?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콧물이 갑자기 나오지 왜? 감기 안 걸렸는데. 요즘 알레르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꽃가루 알레르기인가? 근데 제가 꽃가루 알레르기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자꾸 코가 막 간지럽더라고요. 재채기도 나고. 비염은 없는데. 그래서 그냥 환절기라 그런가 보다 하고 있어요. 감기는 아니라 괜찮습니다. 옷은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. 더울 정도로. 애기 음악 소리 조금만 줄여줘요. 알겠습니다. 줄였어요.
어제 또 연습하고 왔거든요. 어제 진짜 바빴어요. 어제 할머니 산소 들려서 풀 깎고 그러고 서울 와서 안무 연습하고 오랜만에 할머니 뵙고 왔어요. 나 트렌드 웨이브에서 성민이 봤어. <gasps> 진짜요? <laughs> 트렌드 웨이브 때도 재밌었는데 오랜만에 무대해가지고. 어린이날 선물 받았냐고요? <laughs> 제가 이제 어린이는 아니니까 어린이날 선물은 따로 안 받았어요. 근데 엄마가 밥 사줬어요. 그게 선물이지. 엄마가 밥 사주셨어요. <laughs> 요즘 흥미로운 일 있나요? <laughs> 약간 번역기 돌린 것 같은 느낌인데. 요즘 흥미로운 일은 많죠. 이것저것. 로비티들 보여줄 이것저것. 후훗. 화이팅 하쇼. <laughs> 넵, 화이팅 하겠습니다. 내일이면 벌써 연휴 끝이라니 유유. <laughs> 그렇네요, 여러분. 연휴 끝이시겠네요. 푹 쉬셨어요?
내일도 바빠? 내일도 바쁘죠. <laughs> 성민이는 푹 쉬었어? 저는 그냥 딱히 연휴가 <laughs> 연휴 막 저희는 연휴라고 해서 쉬고 이런 건 없으니까 그냥 이제는 약간 빨간 날이 <laughs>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대신 저는 여러분들 일하는 평일엔 뭐 쉬는 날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전 좋아요. 프리랜서니까. <laughs> 다 컸다. <laughs> 더 커야죠. 중국어로 말하자. 好，我是盛明。我漂亮。 <laughs> 아, 너가 중국어로 뭐더라? 너, 당신이 중국어로 뭐더라? 니? 니예요? 니漂亮. <laughs> 이거 맞아? 니漂亮. 니가 한국어로도 니 있잖아요. 외우기 쉽다, 이거는. 니. 니漂亮. 아, 니 시漂亮. 이렇게. 아, 시가 붙네. 니, 근데 시가 그냥 시가 아니라 약간 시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? 니是漂亮。我喜欢你，我爱你。
틀렸어요? <laughs> 저 그 느낌은 알죠. 성조는 다 무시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성조 몰라요. 느낌대로 하는 거죠. 谢谢. 저 중학교 때도 제2외국어로 중국어 수업 들었는데 성조가 너무 어려워서 <laughs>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. 一起吃火锅吗？火锅吗？一起吃火锅吗？ 약 8년 전이네요. Oh my god. 8개월 전 아니야? <laughs> 에이, 그건 좀 거의 다 왔잖아. 근데 오늘 왜 보이스냐면 보이스 하고 싶어서요. 끊겨요? 만두 왔대요, 여러분. <laughs> 나 만두 먹으러 가야 돼요. 만두 먹고 싶어요. 만두 와서 끊겼나? 그게 아니라 제가 배달 어플로 확인을 했는데 그래서 끊겼나 봐요. <laughs> 만두 먹는 소리는 들려주기 민망하니까 <laughs> 인사드릴게요. 이렇게 틈틈이 짧게라도 킬게요. 전 약간 항상 그게 있었거든요. 한번 켜면 30분 이상 해야지라는 그런 저만의 신념이 있었는데 이렇게 짧게 짧게 키는 것도 좋죠, 여러분? 앞으로 짧게라도 막 5분씩 하더라도 켜보려고요. 약간 새로운 방식으로 해보고 싶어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.
気になくに
푹 주무세요. 만두 인증샷? 알겠어요. 스토리나 공카나 버블이나 중에 하나 올릴게요. 다 못 먹을 것 같지만 내일 하루도 파이팅! 저 갈게요. 잘 자요. 뼈뼈, love you.